안녕하세요, 딘디입니다. 오늘 친구랑 보문동에 있는 카페를 가기로 했는데 생각보다 일찍 일어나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우주 최초로 딘디의 Get Ready With Me 영상을 오늘 찍어볼 건데요. 물론 패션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지만 옷을 맨날 입는 만큼 화장도 맨날 하거든요. 그래서 문의 많았던 제 뷰티 아이템들 소개해드리고 봄 느낌 물씬 나는 데일리 룩까지 함께 입어볼게요. 자, 우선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기초 화장품이 있는데요. 짜잔! 이건 제가 프랑스 파리 여행 가서 이 주 동안 아침 저녁으로 열심히 쓴 데일리템입니다. 여행 갈 때마다 온도나 환경, 물이 계속 바뀌니까 수분 가득한 세럼을 챙겨가게 되는데 이번에는 이걸로 챙겨갔어요. 바로 이니스프리 그린티 씨드 히알루론산 세럼입니다. 근데 먼저 받아보고 놀랬던 게 이번에 이니스프리의 대표 컬러가 새롭게 바뀌면서 박스랑 패키지도 리뉴얼 되었더라고요. 누가 봐도 싱그러운 액티브 그린 컬러를 사용해서 좀 더 활기차고 자유로운 이미지로 바뀌었더라고요. 아주 발랄한 딘디랑 딱 맞는 느낌이죠? 이니스프리의 대표 수분 세럼으로 유명한 그린티 시드 세럼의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 피부 수분 흡수력과 보습 지속력을 더욱 높인 나노캡슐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서 더욱더 강력해진 수분력으로 요즘 같은 간절기에 딱이에요. 펌핑으로 쉽게 짤 수 있고 불투명하고 가벼운 세럼 제형이에요. 저는 수분 부족 지성 피부여서 기름이 아주 풍부해도요. 수분이 부족해서 속건조랑 당김이 항상 있거든요. 그래서 간절기만 되면 건조함이 극에 달아서 각질이 많이 올라오는 편인데 그게 항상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세럼 쓰니까 속부터 수분감이 채워진 느낌이라서 좀 더 피부가 건강해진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바르자마자 싹 흡수되는 급속 흡수 제형이라서 끈적이지 않고 촉촉하고 산뜻하더라고요. 화장도 밀리지 않고 엄청 잘 먹어서 바쁜 아침에도 너무 좋았습니다. 스킨케어 첫 단계는 이걸로 끝입니다. 다음은 이 크림을 발라주는데요. 바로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밤이에요. 올인원 수분크림이고 순해서 부담 없이 바르긴 좋은데 오일리하고 끈적이는 제형이라서 아주 잘 펴서 바르셔야 됩니다. 저는 생각보다 여드름이 꽤 나는 피부여서 피부 화장을 진하게 안 하려고 노력 많이 하는 편이에요. 피부 화장이 두꺼워지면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이 제품은 칠 년 전에 처음 파리 여행 갔을 때 몽주약국 가서 뭐 살까 고민하다가 직원한테 추천받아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한국에서 구하기가 좀 어려웠는데 이제는 공식 수입이 돼서 엄청 편하게 올리브영에서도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별거 없지만 딘디의 여드름 관리법도 공개하려고 합니다. 각질 제거는요, 일주일에 한 번씩 무조건 해주시고요. 그리고 수영을 최소 주 삼 회 다니고 있습니다. 수영을 하면 피지랑 노폐물이 싹 빠지는 느낌이라 수영을 끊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심해지면 피부과에서 압출받고 아쿠아필도 받아요. 그저께 피부과에서 턱드름 압출을 받았습니다. 너무 아팠어요.
또 선크림 발라줘야죠. 누본셀 제품 사용하고 있는데요. 글로우 비비 선크림입니다. 자외선 차단 효과에 비비 효과까지 있어서 피부 좋으신 분들은 파운데이션 안 하고 얘만 바르셔도 되고요. 발림성이 좋아서 피부에 싹 밀착이 되더라고요. 이건 제 친한 언니가 추천해줬거든요. 벌써 세 개째 쓰고 있습니다. 어, 얘 화장했나 안 했나 긴가민가하게 만드는 쌩얼 느낌의 화장 가능한 제품이에요. 백탁 현상도 없고 darkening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턱드름 압출 자국을 지워야 되니까 스팟 커버를 할 건데요. 저는 네이처 리퍼블릭의 컨실러를 사용합니다. 이거 완전 강추템입니다. 저 이거 없으면 화장 절대 못해요. 커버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들뜸, 뭉침 거의 없고요. 너무 묽거나 되지 않아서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컨실러 발라주기 전에 손등에 살짝 이렇게 펴발라 놓거든요. 그러면 피부 온도랑 좀 맞춰져서 밀착력이 좋아진다는 얘기가 있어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그리고 몸매 관리 관련해서 문의가 되게 많았어요. 저는 딱히 식단 조절을 안 하고 먹고 싶은 건 다 먹어요. 근데 제가 먹는 속도가 진짜 느리고 과식을 잘 안 하고요. 조금씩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어, 여기까지는 쪄도 되겠다 하는 몸무게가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걸 넘어가면 많이 움직이려고 노력합니다. 어, 아까 수영한다고도 말씀드렸었잖아요. 그거 외에도 러닝도 합니다. 러닝이 진짜 직방이에요. 기름기 쫙 빠지는 느낌입니다. 이제 피부 화장은 거의 끝났고요. 여드름이 웬만큼 다 가려진 느낌이죠? 저는 번들거리는 게 싫어서 매트하게 화장 마무리하거든요. 그때 사용하는 게 요 크리니크 팩트입니다. 칠 년 넘게 쓰는 리얼 찐템이고요. 커버력은 거의 없고 기름기를 잡아주는 팩트예요. 지성분들 주목입니다. 마무리에 툭툭 눌러서 기름기 잡아주시면 되고요. 다른 파데 쿠션처럼 두껍고 크지 않아서 휴대하기도 좋아요. 수정 화장도 엄청 간편해서 이거 없으면 외출도 못하는 정도입니다. 저는 똥손답게 눈썹을 또 잘 못 그려요. 그래서 눈썹을 채워주는 느낌으로만 사용을 합니다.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는 가운데 것만 쓰고요. 완전 블랙 눈썹이긴 한데 너무 새까맣게 칠하면 어색하더라고요. 살짝 그레이와 갈색이 더해진 색깔로 발라줍니다. 너무 세지 않고 자연스럽게 발라줄게요. 가끔 촬영차 메이크업 받으러 가면 그 실장님께서 맨날 혼내요. 눈썹 관리 너무 못한다고. 채우기가 끝났으면 브러쉬로 눈썹 결을 살려줍니다. 다음은 아주 간단한 색조 화장을 할 건데요. 제가 눈 라섹 수술을 해서 눈 화장을 아예 안 해요. 대신에 치크에 포인트를 주는 편입니다. 저는 크리니크의 발레리나 팝 사용하고요. 이건 너무 과하지 않은 컬러여서 발그레하게 포인트가 된답니다. 그럼 이거 치크에 발라줄게요. 아, 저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무슨 톤이냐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제 피부톤을 단정 짓고 싶지 않아요. 무지개 톤이라고 하고 다닙니다. 아, 농담이고요, 여러분. 개인적으로는 핑크나 보라, 블루 컬러가 잘 어울리는 걸 보니까 쿨 톤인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 톤에 국한될 필요 없이 바르고 싶으면 바르고 입고 싶으면 다 입으세요. 이 치크팝이랑 세트 세트로 잘 어울리는 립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짜잔! 샬롯 틸버리 제품이고요. 누디한 핑크색입니다. 필로우 토크 색상이고요. 사실 전 샬롯 틸버리를 네타포르테 통해서 알았거든요. 직구로만 사다가 한국에 수입이 돼서 백화점에서 편하게 구매했습니다. 여러분 색 어때요? 되게 자연스럽죠? 근데 사진도 되게 잘 받아요. 짜잔! 이렇게 해서 딘디의 데일리 메이크업이 완성됐고요. 아, 오늘 뭘 입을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또 봄이니까 싱그럽게 코디해볼 거예요. 날씨가 생각보다 많이 따뜻해져서 요즘은 티셔츠에 자켓 하나 입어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greenery한 티를 입을 겁니다. 마조네 제품이고요. 주황색 컬러 배색이 돼 있어서 더 상큼해요. 그리고 오늘 이니스프리랑 함께하니까 하나 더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마조네 티셔츠랑 너무 잘 어울리는 액티브 그린 컬러의 퍼즐입니다. 백사십사 개의 그린 조각으로 이루어진 퍼즐인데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아주 제격이더라고요. 이니스프리 공식 온라인몰에서 구매 가능하고 품절되기 전에 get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바지는 스트레이트 핏 데님 팬츠이고요. 무난해서 고민도 안 하고 이거 입기로 했어요. 그리고 위에 걸쳐줄 자켓은 베이지 색상의 오버사이즈 자켓인데요. 루즈한 핏이라 스타일리시하면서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싱글 자켓이 아닌 더블 버튼이라서 좀 더 클래식한 매력도 있더라고요. 가방으로는 그린 컬러의 토트백 들어줄 거고요. 선글라스와 핀도 함께 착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옷 갈아입어봤고요. 신발은 르메르의 더비 슈즈 신을 거예요. 바지는 딱 부담스럽지 않은 스트레이트 핏이고 연청이랑 중청 그 사이라서 봄에 입기도 좋을 것 같아요. 자켓이랑 티셔츠 진짜 완전 찰떡같이 잘 어울리지 않아요? 티셔츠는 팔 기장이 길어서 자켓 밖으로 소매가 보이는 게 특징이고요. 자켓은 오버핏이라서 저처럼 데님이랑 함께 코디하셔도 좋지만 슬랙스나 원피스, 스커트랑 함께해도 좋을 것 같아요. 포인트로 보테가 베네타의 더블 로백까지 핀도 놓칠 수 없겠죠? 전체 샷도 보여드릴게요. 요런 느낌입니다. 세계 최초 딘디의 Get Ready With Me 재밌게 잘 보셨나요? 요즘 제가 너무나도 잘 쓰고 있는 데일리템들 다 소개를 해드렸는데 궁금증이 조금이라도 해소됐으면 좋겠어요. 종종 이렇게 같이 수다 떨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